KBS 탤런트 후배 이용진 씨입니다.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십니까. 예.
지난번 KBS 제국의 아침에서 그 양반 가문의 동생이 말해요.
박승희 역을 했죠.
박숭희 역할을 했던 멋있는 배역을 했죠.
예. 예. 오늘 사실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엄청나게 뭐 집콕을 하고 답답하고 그런 경황들이 요즘 뭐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는데 모처럼 좀 외출을 했습니다. 우리 저 선배님하고 차 한잔하면서 또 이렇게 좀 시간을 갖고 작업을 하고 있네요.
네.
예.
옛날처럼 만날 사람 만나고 보고 싶은 사람 보고 자유스럽게 다녔으면 좋겠어요.
<laughs>
또 우리 동생도 좋은 배역 많이 맡아가지고 멋진 연기, 아름다운 연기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. 그렇지 동생?
그동안 뭐 이제 공백기가 이제 우리 나이 배역들이 뭐 사실 마땅히 우리가 이제 이렇게 활동할 수 있는 그 배역 자체가 많이 예전에 비해서 뭐 줄었다고 보시면 맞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개별적으로 좀 공백 기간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.
네.
그래서 뭐 우리 배우라는 거는 뭐 이제 정년이 없으니까,
정년이 없으니까 그거 하나는 장점이야. <laughs>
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은 또 불안관을 통해서 여러분들하고 인사 좋은 연기로 해서 볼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아무튼 우리 뭐 오늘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참 코로나가 이렇게 길게 오랫동안 이렇게 뭐 갈 거라고 생각지를 못했는데 거의 뭐 이제 금년도 벌써 한 10월 중순 됐으니까 뭐 금년도 한 달 반밖에 안 남았는데 이게 장기화가 될 것 같다는 아주 그런 안 좋은 그런 경우들이 있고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현명하게 그야말로 처신을 잘하고 슬기롭게 이 난관을 이겨나가고 하는 그런 이제 기회가 되면은 또 뭐 언젠가는 우리 또 예전처럼 활발하게 활동하고 그리고 또 뭐 마음대로 또 운동도 하고 활동도 할 수 있는 그런 날들이 오지 않을까 하는 조심스럽지만 희망 섞인 뭐 전망을 좀 해봅니다. 그동안에 예.
팬 여러분, 이용진이 후배는요 노래를 하면 미칩니다. 너무 잘해가지고 우리 봉사 공연도 많이 했는데 어서 빨리 코로나가 없어져서 우리가 공연도 많이 하고 좋은 작품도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.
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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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안녕.
예, 또 기회가 되면 또 봬요.
안녕.
예.